AB 4쿼터.
야, 무라도 가자, 무. 좋아.
괜찮은 거야?
수비를 보고 들어가, 보고 들어가. 나와 있어, 좀 나와 있어.
집중해, 그냥 게임 집중해. 좋다.
파울이에요? 그 점수 몇 초야? 14초?
올라가 좋다.
우와! 뭐야, 3점이야?
이거 뭐야, 씨.
완전 잘못 던진 거지.
와, 백찬 줄 알았는데.
아유, 짧다고 했는데 길게 백보드가 그대로 갔어, 씨.
안으로도 좀 들어가줘.
아니야. 어, 들어갔다. 14초?
다시, 다시, 다시.
헷갈린다.
야, 놓친 게 백보드 맞고 들어가네. 아, 좋았어.
이거 크다, 이거. 그거 컸다.
Big shot.
빅 샷이다, 진짜. 원래 안 들어가는 건데, 씨. 뽀록으로 들어가네, 씨.
빅샷.
여기 왜 이래? 까비, 까비, 까비.
48대 41. 6개.
야, 지리 써야 돼, 지리야.
GD요?
지리야.
지드래곤이야?
아.
아, 뭐야? 어, 지리, 야, 지리 샹.
야, 막 터졌는데.
막 때려?
올라와, 올라와.
좋다. 올라가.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야.
수비해, 수비해. 기덕이 형 맞더라.
저게 언젠가 돌아가겠지.
우리 지리, 와, 지리를.
가야 돼, 사이드 가야 돼, 사이드 가야 돼.
14초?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와, 진짜 어렵다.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
반대하자, 반대.
오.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
네!
아, 이 형. 그렇게 야, 농구만 잘하면 됐지, 형. 아, 나 진짜.
아, 안 넘어간 줄 알았어.
9, 8, 7.
아니 우리 할 때는 놓치면서 못 넣어? 왜 수비가 내가 지금? 우리 할 때 다 넣더니만 씨.
안돼 그만. 너희가 파이팅이지.
Help해줘, help. Help해줘.
오. 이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여기서 넘어졌으면 이 사이에 가면 됐는데 그냥 던지면서 그냥.
마지막 스텝이 좀 아, 여자친구랑 저녁 먹으러.
같이 가자.
와.
나이스! 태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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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제 파울 불리지 마.
오늘 날 아니다. 아니야.
아, 세영이가 2승 안 하려고 하나?
올라가.
아이고.
Nice.
오케이, 걸렸다, 걸렸다.
Nice. Nice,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속공 막았어. 수비 하나만 해봐. 수비 하나.
아니 우리 할 때 다 넣으면서 화가 날라 그래.
야, 니들 수비를 안 했으니까 지금 그냥 대놓고 던졌으니까.
왜 안 되냐고. 수비 왜 안 해? 내가 안 해서 그런가?
대놓고 던졌으니까.
내가 에너지를 죽이나?
그럼 많이 안 했지.
앞에, 앞에.
아!
어우, 질이 빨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가, 지금. 뭐야, 뭐야, 이거 파울이 아니야.
아니, 쟤는 파울 할 것도 몰랐어 지금.
성추행, 성추행.
아, 저거 진짜.
뒤에서 껴안았어.
와.
아, 이거 아니야.
어! 이거 파울, 이거 파울.
아니야, 뒤에 남아있어.
아, 이 형 농구만 잘하면 되지 왜 그러는 거야?
정모 씨.
잘 끊었어.
하나 주지겠네.
뭐지? 뭐야? 모종의 계약 관계가 있는 거야? 스크린이야.
야, 질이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군대 가면 없는 거. 가자, 가자, 가자. 지훈이 달려라. 나이스. 나이스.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해봐.
어? 뭐야.
빼야 돼.
와, 대박.
와, 의지 한국인이다. 의지 한국인이다.
근데 저 태영이 형 3초 아니에요?
어? 왜 3초야?
의지라고.
리바 아니 슛 동작이 들어가면 무조건 리셋이야.
아, 그래요?
그 공을 안 맞아도.
링 안 맞아도 돼요?
아, 링 안 맞아도.
야, 이제 한 번만 공격하자.
그게 슛 동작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리셋되는 거야.
쏴, 쏴.
3, 2, 왜 그래요?
의지라고.
아이, 그렇게 속이는 게 어딨어? 아이, 진짜. 나 진짜. 배치 테크닉 걸렸어, 이거 배치 테크닉. 나이스 패스! 안돼, 블록 당하겠다.
그 전에 파울이야. 그 전에.
저 파울이래, 저 파울이래.
누가 봐도 그 전 파울이잖아.
저 파울이래.
안 불렀어 근데.
아니야?
Two shot이야?
자유투가 더 자유투 하는 게 더 나아.
야, 기도가 빨리 쏴야 돼.
누구한테 났다는 거야?
지고 있어, 지고 있어.
A가 더 좋죠. <laughs> 기동이 형이 자유투 쏘는 게.
아, 다 될 수도 있지. 누구 몰라 이거.
몰라.
아니에요. <laughs> 누구는 다 정답이 나와 있어요.
너만 몰라. 정우아, 정우아 너만 몰라.
정답이 나와 있어요.
<laughs> 다 알아. 다 아는데 너만 몰라. 자, 과연 그래도 50% 나온다. 50% 됐어.
괜찮아?
잘하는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늘 그냥 천천히 끝내자.
아니야, 66%.
그냥 천천히 끝내자. 그냥.
아까 and one을 저기 하나를 넣더라고 처음에.
아, 나이스 패스다.
까비, 까비. 천천히 쏴, 천천히. 한 30초 쉬었다 쏴.
나갔다.
잠깐만 오줌 싸고 쏴.
아이고, 초등학생이야.
아, 진짜. 천천히.
1분짜리 샷.
질이 뒤에 있다, 지영아. 질이 뒤에 있다.
파스 좀 더 뿌려.
이게 몰래 오는 거 봐, 저거.
아, 크게 안 다쳐서 다행이다.
좋다.
3점만 맞지 마, 3점만, 3점만. 3점만 맞지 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 한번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나.
지리야.
아, 여기 태우가 현창이랑 창수 형이
공 봐, 공 봐, 공 봐줘, 공 봐줘.
이거.
다 빠졌네. <laughs> 여기에.
방금 거 넣었으면 재밌었는데.
이거 하나만 성공시키면 안정권이야.
아, 지금도 안정권이에요.
아니야, 야, 모르 한 6점인가 7점을 막.
아니야. NBA도 아니고. 씨.
게임 끝.
빨리 쏴버려 그냥. 바스켓 없게.
됐다.
천천히 천천히 가지 마.
넘어가, 넘어가. 일단 넘어가서 쉬어. 넘어가서 쉬어.
민수 형 믿었다 씨.
아, 난 안 믿었는데 넘어갔어.
아까 짧은 3점도 백보드 3점.
GG? GG예요?
우당탕탕탕 들어.
아, 못 이겨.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먹으면 안 돼. 빨리 먹으면 안 돼.
지리야 던져버려.
찍어버려.
3점 3점 3점.
지리가 나와야지.
역시 우리 버터박 형.
칭칭하면 안 돼. 일단 넘어가. 일단 넘어가. 자, 파울 안 한다.
아 뭐야?
쉬어. 파울 안 한다.
27초 몇 초였는데 왜 24를 안 돌리는 거야?
됐어.
와! 생골! 야, 보통방 막어!
끝났어 어차피. 시간 더 줬어. 3초 더 줬어 나. 3초. 아이고 못 이겨.
뭐 노래방이야 뭐 시간을 더 줘.
됐어, 됐어, 됐어.
좀 더 줘.
도우미. 에이 GG.
됐다, 잡았다.